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지가 않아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자, 한 달, 거의 두 달 다 돼가, 한 달, 두 달은 안 됐겠네요. 십일월 초까지 수업을 했던 것 같은데, 어, 중간에 이제 여러분들이, 예, 스터디를 하, 하고 싶다는 그 기특한 의견, 예, 제가 강제하지 않아도 스스로 해보겠다는 그 기특한 어떤 요청이 있어가지고 제가 스터디 자료용으로 활용할 만한 자료를 드렸었는데 분량이 꽤 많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보시라는 건 아니고 제가 어, 추출하기 귀찮아서 그냥 통째로 던져드린 거고, 예, 알아서 보시라는 거지 그걸 뭐 다 봐라 이건 아니에요. 그리고 예, <laughs> 어쩐지 예. 어, 근데 지금쯤 봤을 때 아, 미리 말하시지 이미 다 풀어버렸는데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런 사람은 어, 기대치 못하게 합격할 수도 있어요. 예상치 못하게 <laughs> 어, 합격할 줄 몰랐는데 다 붙어버렸는데, 자, 이럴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양은 좀 꽤 부담이 되실 거고, 그리고 그 문제 풀 자체가 그 칠 급 유형으로 그 난이도를 맞춰가지고 만든 모의고사인데 제가 보기에는 실제 칠 급 시험보다 좀 어려워요, 문제가. 그리고 예, 뭐 제가 만든 게 아니니까 이렇게 조금씩 비난해도 되는데, 예, 문제를 그 만들려고 할 때 그 실제 칠 급 시험처럼 깔끔한 그런 완성도 좀 떨어져요. 근데 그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어떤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나 이런 것들은 거기에 들어있는, 어, 우리가 체크해야 될 사항을 체크하는 정도로, 어, 만족해야지, 그 문제 자체를 내가 푸는 스킬이, 그러니까 이 기출문제 유형하고는 기출문제처럼 완결성 있는 문제를, 어, 대하는 데처럼 내가 이 문제 하나하나 글자 하나까지도 다, 에, 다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 가면서, 어, 이게 이 표현이 틀렸으니까 이건 틀린 거다, 이렇게, 어, 기출문제에서 몰입하는 것처럼 그 문제에 몰입할 필요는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기출문제에서는 토시 하나까지도 좀, 아, 이게 세심하게 배려된 문장이다. 그래서, 아, 이 부분이 틀렸다라는 부분이 왜 틀렸을까, 이게 고민해야 되는데, 모의고사 유형의 문제를 푸실 때는 그냥 대충 큰 틀에서, 아, 어, 이런 지식을 체크하는 정도구나, 그렇게 보, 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에, 뭐 눈치가 있으시니까 알아서 그렇게 쓰고 활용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 한 반쯤은 푸셨나요? 그럴 리가 없죠. 예. <laughs> 예, 힘드실 거예요. 일주일에 스터디 하시면서 일 회분에서 이 회분 정도 나가시는 것도 뭐 헌법만 공부하시는 거 아니니까 쉽지 않으실 거기 때문에, 예, 하여튼 제가 다 풀라는 건 아니고, 예, 그런 정도다. 이렇게 일단은 이제 뒤늦게 알려드렸는데 그동안 많이 푸셨으면 더 좋고. 자, 오늘부터 이제 수업 진도를 나갈 내용은, 저는, 어, 이제 비겁한 전략이지만, 예, 강의를 할 때 기출문제 외에 나머지 문제를 다루지 않아요, 잘.
왜 그럴까요? 예, 그게 안전해요. 예, 제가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아서 제가 나름대로 문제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문제를 만들 때는 야, 이거 진짜 거의 출제위원급 수준에서 깔끔하게 냈다 했는데, 학생들이 풀다가 나중에 풀어본다면 선생님 이 문제 좀 앞뒤가 안 맞아요. 그래서 보면은 아, 그러네? 예, 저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 기출문제를 활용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편이어서 기출문제를 활용하고, 그리고 기출문제가 많이 쌓여 있어서 기출문제만 가지고도 에, 여러분이 공부해야 될 문제 사항들을 체크하는데 충분할 만큼 분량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지금 에, 이번 시간부터 푸는 문제들은 우리 칠 급 시험 기출문제를 포함한, 어, 나머지 기타 헌법 시험 문제들을 전부 망라해서 풀 거고, 어, 개중에, 개중에는 굉장히 어려운 시험의 기출문제도 들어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아, 이런 유형의 문제가 그대로 나오는 게, 나오는 취지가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사항들을 체크하자, 이제 이런 취지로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여러분들은 문제지만 받으셨죠? 예. 어, 그러니까 제가 문제지, 이 지금 활용하게 될 이 자료들은 저희 출판사에서 책으로 나와 있는 자료예요. 그래서 책을 통째로 드리고 그걸로 진도를 나갈까, 제가 추출을 해가지고 문제 해설편을 쪼개가지고 나눠드릴까, 예, 제가 예, 항상 어떻게 할까 이제 이런저런 쓸데없는 고민을 많이 해보는 편인데, 어, 책으로 진도를 나갈 때 예, 좀 집중력이 덜한 것 같아요. 이렇게 문제지 먼저 드리고 해설지는, 어, 한참 있다 주고, 아예 안 주고, 아예 안 주는 건 안 되겠죠. 아예 안 준다니까 벌써 눈빛들이 안 좋은데, 예, 드리긴 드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분명히 시험장에 들어가실 때는 여러분들 눈앞에 주어지는 건 문제지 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해설지를 옆에 놓고 옆에 참고서를 옆에 놓고 문제를 풀 때 그거는 지금 여러분 게 아니에요. 그거는, 어, 제 거나 출판사 거에서 여러분의, 여러분 거로 넘어가는 단계에 있는 거지 여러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막하지만 아무것도 없이 문제지를 풀면서 문제지하고 여러분과의 고독한 투쟁을 통해서, 어, 승리하는 방법을 계속 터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문제지만을 던져드리고 해설지는 제가 반드시 드릴 거예요. 예, 시험 보기 전까지는 다 드릴 거예요. 그보다는 훨씬 빨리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에, 문제를 이렇게 드리는 취지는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직접 한 번이라도, 예, 고민하면서 여러분 머릿속에서 판단하는 과정을 거치시라는 거, 예, 그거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이제 그 취지를 알아주시고, 저도 그냥 책으로 드리는 게 저도 편해요. 근데 이렇게 쪼개놓으면, 어, 좀 시간이 걸리긴 한데 이 여러분들이 집중하는 게 좀 달라요. 왜냐하면 저도 강의하다 보면 제 강의에 수강생들이 몰입해 있을 때 저도 기분이 좋은데, 어떤 경우에 보면은 어 약간 멍하게 있다가, 예, 요새는 또 이렇게 스마트폰들을 손에서 놓질 않죠. 수불석권이라 그래가지고 그 권은 책인데 요새는 수불석톡 뭐 이렇게 카톡을 손에서 놓지 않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 아, 강의에서 하는 거 책에 어차피 다 들어있으니까 나중에 책 봐야지. 나중으로 미뤘던 것 중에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보통은. 그러니까 에, 수업 시간만큼 몰입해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에, 이런 내용들을 한번 직접 판단하는 계기로 삼아 가시면서 보자, 이런 취지.